선생님, 저는 진통제를 10년 넘게 먹고 있어요. 줄이고는 싶은데 안 먹으면 너무 아파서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영준입니다. 재활의학과 전문의로서 50년 넘게 만성통증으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을 치료해왔습니다. 오늘은 약 없이 통증을 줄인 분들의 공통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통증 때문에 약을 계속 드시다 보면 어느 순간 약이 안 들기 시작합니다. 용량을 늘려야 하고 효과는 점점 짧아지고요. 몸은 익숙해지는데 통증은 그대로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약 없이는 하루도 못 버틴다. 몸이 내 것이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점점 무기력해지고 병원 가도 해답이 없다는 말에 마음도 같이 지쳐버립니다.
맞아요. 점점 무서워져요. 계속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고요.
그런 분들을 저는 수없이 만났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몇 가지 습관만 바꾼 분들은 약을 줄이거나 심지어 끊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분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놀라운 건 이분들이 거창한 치료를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병원에 매일 가거나 고가의 시술을 받은 것도 아닙니다. 단지 하루 3분 몸의 세 군데를 꾸준히 마사지 했을 뿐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 하고 시작하신 분들이 3일 후엔 몸이 가벼워지고 7일 후엔 약을 덜 찾게 되었고 3주 후엔 약 없이도 하루를 하루를 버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 오금, 이 세 곳은 단순한 부위가 아닙니다. 통증의 근본 원인인 근육 뭉침, 혈액 정체, 신경 자극을 풀어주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세 부위를 어떻게 자극해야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지, 그리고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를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이미 첫 번째 발걸음을 내디디신 겁니다. 약 없이도 가능할까라는 의심에서 내 몸을 믿어볼까라는 희망으로 바꾸는 순간입니다. 혹시 주변에 매일 약을 드시며 불안해하시는 부모님, 통증 때문에 외출조차 꺼리시는 친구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약이 아닌 손으로, 돈이 아닌 습관으로 누군가의 삶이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봅시다. 3군데, 하루 3분, 3주만 해보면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몸이 반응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 직접 따라 할 수 있는 방법과 실제 변화 사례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해보시죠.
선생님, 전 진통제를 안 먹으면 하루가 안 돼요. 먹으면 잠깐 낫긴 한데 금방 다시 아파오고요. 이젠 예전만큼 듣지도 않아요.
네, 그 말씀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진통제 없이는 하루도 못 버틴다는 불안을 안고 사세요. 하지만 그 진통제, 정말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을까요? 진통제는 증상만 잠시 줄여줍니다. 진통제는 말 그대로 통증을 느끼는 뇌 반응을 억제하는 역할입니다. 즉, 고장난 부품을 고치는 게 아니라 경고등을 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브레이크에 이상이 생겼는데 계기판 불만 꺼버리면 차는 어떻게 될까요? 계속 타다 보면 결국 더 큰 사고로 이어지겠죠. 통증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인데 우리는 그 소리를 무시하고 덮어버리는 것이죠. 처음엔 잘 듣다가 나중엔 효과가 줄어드는 이유.
그런데 처음엔 분명 효과 있었잖아요. 왜 점점 안 들을까요?
몸이 약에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반복되는 자극에 적응하는 능력이 있어서 같은 용량으로는 뇌가 반응하지 않게 돼요. 그래서 점점 더 많은 양, 더 강한 약을 찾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간, 신장에 부담이 쌓이고 위장 장애, 어지럼증, 심리적 의존 등 다양한 부작용으로 고생하게 됩니다. 통증은 정말 관절 때문일까? 또 하나 중요한 오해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절이 닳아서 아픈 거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만성 통증이 관절 자체보다 근육과 혈액순환 문제에서 시작됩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이 뭉쳐서 무릎을 당기거나 발바닥에 신경이 눌려서 다리가 저리거나 오금 무릎 뒤의 순환이 막혀서 허리에 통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원인을 모르면 통증은 계속 재발하고 그때마다 약만 찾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급성 통증과 만성 통증은 다르게 다루어야 합니다. 급성 통증 넘어졌거나 부딪혀서 생긴 일시적 통증, 짧은 기간 진통제가 도움이 됨. 만성 통증 반복되고 오래 지속되는 통증 3개월 이상, 원인 해결 없이 약만 쓰면 점점 더 심해짐. 만성 통증은 단순히 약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몸을 풀고 혈액순환을 돕고 자극을 줄여주는 루틴이 병행돼야 진짜 회복이 가능합니다. 결론, 약이 아닌 몸이 답입니다. 몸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건 그 힘을 방해하지 말고 제대로 도와주는 방법을 아는 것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그 도와주는 방법 중 하나인 3군데 3분 3주 실천법을 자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약 없이도 편안하게 지내는 삶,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순애 여사님, 올해 68세, 병원 문을 처음 열고 들어오셨을 때 손에는 약 봉투가, 얼굴에는 깊은 피로가 가득했습니다.
선생님, 전 이 약 없이는 하루를 못 버텨요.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허리가 찌릿하고 약 안 먹으면 밥도 못 해요.
그 말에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여쭤봤습니다. 약 드시고 나면 편안하세요? 잠깐이요. 두세 시간 지나면 또 다시 아파와요. 그럼 하루에 몇 번이나 드세요? 2번. 많을 땐 3번도요. 약이 줄 수 없는 것, 삶의 여유와 회복. 이 여사님은 50대 초반부터 허리 통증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한약, 물리치료, 주사까지 다양하게 시도하셨지만 가장 간편한 건 진통제 한 알이었습니다. 그땐 약 먹으면 금방 나았거든요. 근데 점점 효과가 줄어들고 용량도 늘어나고 그래서 무서워졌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젠 약이 몸을 고치는 게 아니라 몸이 약에 의존하게 된 상황입니다. 효과는 줄고 부작용은 커지고 이순애 여사님은 식사 후 속쓰림, 잠들기 어려움, 아침에 손발 저림 등 여러 증상을 함께 겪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본인은 나이 탓인가 보다 하셨다고 해요. 사실 이런 증상들, 약의 부작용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진통제가 위 점막을 자극하고 신경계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작은 변화, 하루 3분으로 시작된 회복. 이 여사님께 저는 3군데 3분 3주 실천법을 권해드렸습니다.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고 돈도 들지 않는 방법, 단 매일 꾸준히 하셔야 효과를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 오금, 하루 9분이면 됩니다. 손으로 눌러주고 숨을 고르며 몸을 이완시키는 습관이에요. 그날부터 이 여사님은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아침 허벅지 근육 지압 기지개와 함께 저녁 발바닥 마사지, 발 따뜻하게 만든 후 잠들기 전 오금 자극하며 3분 명상. 2주 후 약 한 알 줄다. 2주 후 진료실, 그분의 첫마디는 이랬습니다.
선생님, 아직 완전히 나은 건 아닌데요. 하루 2번 먹던 약을 요즘은 한 번만 먹어도 괜찮더라고요.
표정도 달라졌습니다. 얼굴이 환해졌고 피부색도 훨씬 밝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을 되찾은 눈빛이었습니다. 3주 후 약 없는 하루, 그리고 처음 맛본 기분. 3주가 지났을 때 이 여사님은 어제 처음으로 약을 안 먹고 하루를 보냈어요. 저녁엔 남편이랑 산책도 하고 예전 같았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소화도 편해지고 무기력함도 사라졌다고 합니다. 몸이 스스로 회복하기 시작하면 진통제보다 더 확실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녀가 남긴 말.
그동안 내 몸이 망가졌다고만 생각했는데 사실은 내 몸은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나 좀 돌봐줘. 그렇게 말하고 있었던 걸 이제야 알아챘어요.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과 함께 실천해 놀라운 효과를 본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3군데 3분 3주구라고 불립니다. 복잡한 운동도 아니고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하루 3군데, 부위당 단 3분, 3주 동안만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몸이 점점 변화하는 걸 직접 느끼시게 될 겁니다. 1. 허벅지 앞쪽 마사지. 자세를 잡고 무릎과 허리를 살린다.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만 만지면 실제로는 큰 효과가 없습니다. 많은 통증은 허벅지 앞쪽 근육이 긴장되면서 생기기 때문입니다. 위치 찾기. 앉은 상태에서 허벅지를 만져보세요. 허벅지 앞쪽, 골반에서 무릎까지 이어지는 단단한 근육이 대퇴사두근입니다. 마사지 방법. 엄지손가락으로 무릎 위부터 골반 방향으로 천천히 누르며 올라갑니다. 뭉쳐있거나 아픈 지점이 있다면 그 부분을 1분간 지그시 누르기. 각 허벅지당 2분, 총 4분, 각 허벅지당 2분, 총 4분 정도. 포인트 눌렀을 때 시원한 통증이 느껴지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호흡은 깊게, 천천히 하시고요. 2. 발바닥 마사지. 혈액순환을 돕고 통증을 가라앉힌다. 발은 몸 전체의 반사구가 모인 부위입니다. 특히 만성 통증이 있는 분들은 발바닥 자극만으로 피로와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보시곤 합니다. 위치 발바닥 중앙, 움푹 들어간 부위, 한의학에서는 용천혈로 불리는 곳입니다. 마사지 방법. 양손으로 발을 감싸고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 문지르기. 통증이 느껴지는 부분은 가볍게 여러 번 반복. 각 발 12분, 총 34분. 팁! 따뜻한 수건으로 발을 덮은 후 마사지하면 더 효과적. 손이 불편할 땐 작은 지압볼이나 마사지 기구도 활용 가능. 3. 무릎 뒤 오금 마사지. 깊은 근육과 신경까지 풀어준다. 오금은 무릎 뒤쪽 오목하게 들어간 부위입니다. 이곳엔 신경과 혈관이 집중되어 있어 살짝만 자극해도 허리, 골반, 다리 전체의 긴장이 풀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위치 찾기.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생기는 주름 한가운데 엄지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움푹 들어가는 지점. 마사지 방법. 엄지로 3초간 누르고 3초간 떼게 때 이 동작을 5, 7번 꺾고 이미지 웨이 1 반복. 무릎 뒤 주름을 따라 위아래로 문질러도 좋습니다. 주의사항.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무릎 주변에 염증이 심한 경우는 피하거나 의사 상담 후 진행. 3주간 실천 시 변화는 1주차 통증이 덜해지고 몸이 가볍게 느껴짐. 2주차 아침에 덜 뻐근하고 활동 시간이 늘어남. 3주차 약 없이도 버틸 수 있는 날이 생기기 시작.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내 몸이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다고요. 지금 여러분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손끝에서 시작되는 작은 변화. 그게 통증 없는 하루를 만드는 열쇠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원장님, 저도 마사지 꾸준히 해보려고요. 그런데 뭔가 좀 더 효과를 높일 방법은 없을까요?
그 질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 있습니다. 마사지와 함께하면 훨씬 더 빠르고 오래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가지 건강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고 돈도 안 들고 몸에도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1. 자기 전 따뜻한 물로 족욕 또는 반신욕 50분 몸이 굳은 상태에서 지압을 하면 효과가 낮습니다. 따뜻한 물은 혈관을 부드럽게 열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마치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하듯 마사지 전에도 따뜻함으로 준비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법. 족욕 발목까지 뜨끈한 물에 담그고 5, 10분, 반신욕 배꼽 아래까지 뜨거운 물에 담그되 15분 이내, 물 온도 약 38, 40도 너무 뜨겁지 않게. 원하면 허브나 소금 한 줌 넣으면 혈액순환에 도움. 족욕을 하고 나서 발바닥을 누르면 훨씬 더 시원하고 순환도 잘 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키, 마사지 후 복식호흡 3분, 자율신경 안정화. 많은 분들이 마사지는 몸만 푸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마사지의 효과는 마음과 뇌 이완까지 포함됩니다. 그래서 마사지 직후 복식호흡 3분만 추가하면 몸의 회복 모드 부교감 신경가 더 잘 활성화됩니다. 방법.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4초. 배가 부풀도록 하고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6, 8초. 손을 배 위에 올려놓고 복부가 오르내리는 걸 느껴보세요. 하루 3분만 마사지 후 바로 하시면 됩니다. 숨을 잘 쉬는 것만으로도 통증은 물론 불안과 긴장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도 훨씬 좋아진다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3. 식사에서 염분 줄이기. 붓기와 관절 부담 완화. 관절에 통증이 자주 생기는 분들은 의외로 짠 음식을 자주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염분이 많은 음식은 체내 수분을 머금게 하여 몸이 붓고 혈액순환이 나빠지며 관절의 압력이 증가합니다. 생활 팁. 국물은 가능한 반만 드시기, 가공식품 햄, 젓갈, 인스턴트는 주 1, 2회 이하, 외식 시는 싱겁게 해주세요. 요청하기 김치도 헹궈서 드시거나 양을 줄이기. 염분 섭취를 줄이면 놀랍게도 무릎이 덜 붓고 아침에 손이 덜 저리고 마사지 효과도 더 오래 갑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실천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첫째 주 마사지 후 몸이 좀 더 부드럽게 풀림, 잠들기 쉬워지고 밤에 덜 깨게 됨. 둘째 주 붓기가 빠지며 관절 가동 범위가 늘어남, 통증 빈도 감소. 셋째 주 몸이 가볍고 약을 덜 찾게 됨, 뇌도 맑아지고 아침에 덜 피곤함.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몸은 우리가 어떻게 대해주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요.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 이 세 가지 루틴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실제로 꾸준히 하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이미 자기 몸을 돌보는 사람의 선택을 하셨습니다. 마사지 3군데 생활 루틴 3가지. 이 두 가지를 합치면 3주 후에 여러분은 분명 지금과 다른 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과 함께 진행해온 작지만 강력한 실천 프로그램, 바로 3주 통증 줄이기 챌린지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름 그대로입니다. 하루에 단 3군데를 부위당 단 3분씩 3주간만 꾸준히 반복해보는 것입니다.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특별한 체력이나 운동 능력도 필요 없습니다. 단, 매일 10분 내외의 나를 위한 시간, 그것만 준비해 주세요. 실천 방법 이렇게 하세요. 1일 일기록 매일 실천 후 어디를 눌렀는지, 얼마나 시원했는지, 오늘은 통증이 얼마나 있었는지를 간단한 메모로 남겨보세요. 종이 수첩도 좋고 달력 위에 체크해도 쏘해도 체크해도 좋습니다. 주차별 체크포인트 기간 체크 항목 1주차. 오늘은 꾸준히 했는가? 시원한 부위가 있었는가? 2주차 통증 강도가 줄었는가? 약을 덜 먹게 되었는가? 3주차 몸이 가벼워졌는가? 수면이 편해졌는가? 함께하면 더 좋아요. 댓글로 참여하세요. 이제 이 챌린지를 시작하시려는 분들, 영상 하단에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3주 뒤 저는 달라질 겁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댓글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에게 보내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서 서로를 응원하는 따뜻한 건강 공동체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다른 분들이 남긴 댓글을 읽어보세요. 나만 힘든 게 아니라는 걸 나도 함께 나아가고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3주 뒤에 당신, 무엇이 달라질까요? 진통제에 손이 덜 가고 잠에서 더 편안히 깨고 산책이 한결 쉬워지고 얼굴에 생기가 돌고 스스로에게 더 믿음이 생깁니다. 이 챌린지는 단지 통증 줄이기가 아닙니다. 나를 다시 회복시키는 작은 시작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당신은 이미 변화를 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바로 손끝에서, 바로 오늘부터. 여러분, 몸은 정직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정성껏 돌보느냐에 따라 반응은 반드시 따라옵니다. 지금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3주 뒤에 당신이 웃고 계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셨다는 건 당신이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다 는 뜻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나이에 무슨, 이미 늦었어요. 그냥 약이나 먹고 버티는 수밖에 없죠. 그런 말씀 들을 때마다 저는 조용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은 우리가 어떻게 대해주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몸은 기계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몸은 아주 정직합니다. 좋은 걸 주면 반응하고 나쁜 걸 주면 거부하고 지속적으로 무시하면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가 바로 통증입니다. 통증은 단순히 나이 들어 생긴 것이 아닙니다. 대부분 오랜 세월 축적된 무관심과 무리의 결과입니다. 지금 아프신 그 부위들 무릎, 허리, 어깨 다들 외치는 겁니다. 제발 나 좀 돌봐줘. 회복은 복잡한 치료가 아니라 일상의 정성에서 시작됩니다. 저는 수천 명의 환자들을 보면서 한 가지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몸을 바꾸는 건 거창한 의학이 아니라 작은 정성의 반복이라는 것. 하루 3분, 내 손으로 직접 허벅지를 눌러주고 발바닥을 문질러주고 무릎 뒤를 토닥여주는 그 시간. 그건 단지 마사지가 아닙니다. 나 자신을 돌보는 마음이 몸에 닿는 순간입니다. 몸은 회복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하려는 능력, 자기 치유력을 갖고 있습니다. 근육은 풀어지면 회복되고, 혈액은 순환되면 염증이 줄어들고, 신경은 이완되면 통증을 잊습니다. 단지 우리는 그 힘이 있다는 걸 모르거나 믿지 못하거나 시간을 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제는 믿어주세요. 몸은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변화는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에서 시작됩니다. 하루 빠졌다고 괜찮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다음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계속하려고 마음먹는 것, 몸에게 기회를 주는 것, 그리고 자신을 믿는 것.
오늘의 3분이 내일의 몸을 바꾸고 다음 달의 생활의 바를 바꾸고 1년 뒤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몸을 바꾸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다만 정성을 들일 용기가 필요할 뿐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수많은 어르신들의 삶을 바꾼 작고도 강력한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진통제 없이도 몸이 편안해질 수 있고 잠들기 쉬워질 수 있으며 다시 움직일 수 있다는 희망 말입니다. 처음엔 그 누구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허벅지를 문지르던 손끝에서 발바닥을 누르던 순간에서 무릎 뒤를 천천히 지그시 눌렀을 때 몸은 분명하게 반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하셨습니다.
그냥 손으로 문질렀을 뿐인데 오랜만에 무릎이 안 아파서 울 뻔했어요.
약 말고 다른 방법이 있다는 게 살면서 처음 느껴봤습니다. 이제 그 변화의 주인공이 당신이 될 차례입니다. 당신의 몸은 아직 살아 있습니다. 우리는 나이 들수록 이제는 안 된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몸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돌보면 반응하고 신경 쓰면 회복하며 사랑하면 살아납니다. 지금의 통증은 내가 늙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랫동안 내 몸을 외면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지금 이 순간. 결심만 해도 충분합니다. 댓글로 남겨보세요. 저는 오늘부터 3군데 3분을 시작합니다. 그 문장은 지금의 고통을 줄이고 내일의 나를 지키는 첫 약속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가족, 친구, 이웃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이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고통을 멈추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의 몸은 아직 회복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밤 되시고 내일 아침은 조금 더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